자연수 n에 대해 다음과 같은 규칙으로 n행에 n개의 정수를 적는다. 자, 첫 번째 행에는 백을 적고요. 그 다음에는 구십구, 구십팔, 구십칠, 구십육, 구십오 일렬로 이렇게 <clears throat> 공차가 마이너스 일인 등차수열을 딱 적어가는 거죠. 일렬로 쭉 이제 숫자를 작게 하면서 이렇게 점점 적어 나가는 건데, 그때 n행에 적힌 모든 수의 합을 에이엔이라고 할 때 에이 십삼 빼기 에이 십이. 자, 십삼 행의 모든 합에서 십이 행의 모든 합을 빼면 되는데, 그 전체 합을 이제 구할 수도 있, 있긴 한데, 구할 수도 있긴 한데, 그래서 규칙이 보면, 어, 요거, 이제 여기에서 여기서 뺀 거를 생각해 보자. 여기서 빼면은, 빼면은 어떻게? 마이너스 일하고 요거 하나 남죠. 그럼 요거 이쪽 삼 항에서 이 행을 뺀다면 요거하고 요거의 차이가 전부 이 차이가 나거든. 그죠? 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리고 요거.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거 차이는, 차이가 지금 마이너스 삼, 여기에서 여기 빼면은 마이너스 삼이란 말이야. 여기는 마이너스 사란 말이야. 그래서 이쪽에 열세 번째 항이 있고 열두 번째 행이 있으면 요거 전체 합에서 요거 전체 합 빼면 요거에서 요거 빼면 얼마 남아? 마이너스 사 남아. 어, 어, 마이너스 사가 아니라 마이너스 십이죠. 음, 마이너스 십이. 음, 지금 여기서 요거 빼면은 마이너스 사, 여기서 빼면 마이너스 사, 여기서 빼면 마이너스 사, 이런 식으로 여기 마이너스 사 하고, 자, 이거 전체에서 이거 전체 뺀다면 끝에 이거 하나, 즉 마이너스 사 전체에다가 요거 하나 더해주면, 음, 전체 오 행의 합에서 사 행의 합 뺀 거가 되는 것처럼, 어, 여기서 십삼 행에서 십이 행을 모두 빼면 여기 첫 번째 빼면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고, 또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고, 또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고, 그 개수가 몇 개? 마이너스 십이가 열두 개가 나오고, 음, 요거에서 여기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뺀 거, 이렇게 뺀 게 마이너스 십이씩 나온 거고, 요거 하나는 남잖아요. 그죠? 그럼 요 숫자를 더 더해주면 되겠죠. 요거 전체 합에서 여기 전체 합을 빼는데 마이너스 십이씩 있고, 그게 열두 개, 그죠? 여기 열두 행이니까. 그 다음에 요 숫자만 더 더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에 이 숫자를 좀 십삼 행의 마지막 수만 알면 되는데, 그러면 첫 번째 행 마지막 수 백, 구십팔, 구십오, 구십일, 팔십육 요렇게 했을 때 요거를 이제 여기가 음, 여기 A를 썼으니까 이거를 비 일, 비 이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요거를 한번 열세 번째 비 십삼을 우리가 좀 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숫자가 백, 구십팔, 구십오, 구십일, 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요것이, 어, 개차를 구해보면 여기서 요거 뺀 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자, 그래가지고 열세 번째, 어, 열세 번째 얘를 구하자 이거야. 그러면 비 십삼이라는 거는 백 플러스 시그마, 이것의 일반항인데 공차가 마이너스 일이면서 초항은 마이너스 이야. 요거 일반항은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인데 열세 번째 항을 보니까 첫 번째부터 열두 번째까지 그거의 합을 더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는 백에다가 자, 시그마 K는 마이너스 시그마 K인데 이분의 nn 플러스니까 십이 곱하기 십삼 이렇게 되고, 여기다 일이 열두 개 있으니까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계산한 게 요 마지막 수가 되겠네. 그러면 얘는 얼마야? 아, 육, 육 곱하기 육, 삼, 십팔, 육, 육, 칠십팔, 마이너스 칠십팔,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죠. 음, 마이너스 구십이니까 십이네요. 십. 야, 이 숫자는 십이다. 그러면은 자, 십삼 행의 모든 합에서 십이 행의 모든 합을 빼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 그게 열두 번 나와요. 열두 번. 그리고 요 숫자는 뺄 게 없으니까 십을 더해주면 되고, 자, 십이의 제곱은 백사십사니까 마이너스 백사십사 더하기 십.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백삼십사가 되겠네요. 이 번입니다.